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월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욥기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욥의 구조는 욥의 세 친구가 나와서 한 명씩 나와서 욥을 정죄하고 비난합니다. 그럼 욥이 대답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것들이 반복되다가 욥의 후반부에 이제 엘리후와 하나님이 등장하게 되는 내용인데, 그래서 오늘은 두 번째로 엘, 어, 엘리바스가 한 번 더 등장하게 됩니다. 엘리바스의 문제점은 또 무엇이 있었냐면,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게 가르쳐 줄 것이 있으니 들어보아라. 이제 욥을 가르치겠다는 거죠. 나는 지혜를 배웠다. 내가 지혜로운 사람들에게서 배운 것이고, 지혜로운 사람들도 자기 조상에게서 배운 공개된 지혜다. 그러니까 나는 공개된 지혜를 갖고 있는 사람이다. 난 배운 사람이야. 너는 못 배워서 지금 이 고통이 어디서 왔는지 몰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또 하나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반복되는 문제인데요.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것은 모두 그가 하나님께 대항하여 주먹을 휘두르고 전능하신 분을 우습게 여긴 탓이 아니겠느냐. 너가 하나님을 우습게 여겨서 너가 고통당하고 있는 거야. 동일한 패턴으로 정죄하고 있는 것이죠. 즉 엘리바스의 두 가지 문제는 나는 배운 사람이야. 난 지혜로운 사람에게 배웠어. 그런데 여기서 있는 문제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없는 거죠. 내가 이거 하나님께 들은 거야. 하나님 말씀이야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야, 나 배운 사람이야. 너는 못 배워서 그래 라고 상대를 무조건 까내리는 모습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을 너가 우습게 여겨서 그래. 욥의 어떤 진실함과 신실함은 엘리바스가 알지 못한 채 그저 그 사람이 고통당한다는 이유로 하나님을 우습게 여겼다라고 판단하는 문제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정죄에서 먼저 내가 벗어나야 됩니다. 아, 난 못 배웠나? 난 하나님 뜻을 모르나? 아, 난 하나님 우습게 여겼나? 아, 그렇다고 해서 고통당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여러 가지 이유로 문제를 만나고 고통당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판단할 때도 엘리바스와 같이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 뜻 다 알아. 아, 그 사람 문제 많아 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함께 나아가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욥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버려서 고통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한 계획 속에서 욥이 고통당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압니다. 타인의 고통을 보고 그를 비난하거나 정죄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고통을 만날 때 스스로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